행복돌이 전원 이야기입니다. 전원 이야기인데 어머님께 지금 음식 배우는 걸 자꾸 올리고 있는데 저희 어머님 워낙 음식을 잘하셔서 또 오늘 특별히 간단하게 묵 쑤는 법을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. 어머님 묵 쑤는 법 쉽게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가봅시다. 도토리묵은 저희 어머님 그 동네에 매주 수요일에 장을 서는데 장 서는 아주머님에게 샀대요. 한 봉지에 25,000원인데 한 5번 정도 쓸 수 있답니다. 자, 도토리묵의 생명은 비율입니다. 비율. 이렇게 한 컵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물은 6컵입니다. 맞죠, 어머니? 자, 도토리 가루 한 컵에 물 6컵. 자, 저어주고. 아, 채 발라주시네?
응, 뭐 나와.
채 걸러주는 거네?
이게 찌개니까.
아,
이제 이 물 갖고 자꾸 자꾸 이렇게.
오, 걸러주고 걸러주고 한다.
응, 응, 응,
아, 자, 센 불에서 계속 이렇게 한 방향으로 바닥까지 긁어줍니다. 바닥까지 저어줘야 이게 눌지 않는 거죠. 그죠?
응.
계속.
맛있는 비결은 잘 익혀야 맛있다고. 찰지들 않아.
찰지게 하는 거.
응.
보통 한 컵 아까 하셨던 걸 하면은 몇 명 정도 먹을 수 있죠?
3명, 4명은.
3명, 4명. 자, 센 불에서 10분 정도 지금 계속 끓였는데 벌써 약간 걸쭉해지네요, 이제.
이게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어느 정도에서 이제 중불로 가는가. 중불에서 이제 뜸들이는 거. 그것이 중요한 거야.
그걸, 네네.
이제 불 조금 절여야 돼.
아, 이렇게 보글보글 소리 날 때, 오케이.
보글보글 소리 날 때.
중불로? 네.
중불로.
오케이. 티스푼으로, 작은 스푼으로 꽃소금 한 스푼 정도.
응, 응,
이렇게, 예. 바닥에 눌지 않게 계속 저어주는 거네.
응. 참기름 넣어도 괜찮은데.
참기름 넣거나 들기름 한 스푼 정도 이렇게 하면 고소하죠.
응.
나중에 또 타지도 않고 밑에가, 그죠? 지금 한 15분 정도 경과했어요. 고소한 냄새가 나네. 조금 싱거워서 조금 더 넣습니다. 이거는 뭐 기호에 맞게끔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본인이 좀 짜게 드신 분들은 조금 더 넣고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티스푼 하나면 될 것 같아.
지금 이제 좀 덮어야 돼, 익으라고.
지금 덮어요?
응.
불 안 끄고 덮어요? 오케이.
그래야 익으라고.
아, 네. 이제 뜸 들이는 거네.
뜸들이는 거야.
오케이. 자, 뚜껑을 덮고서 가장 약한 불로 10분 정도 이렇게 뜸을 들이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.
여기서 이제 지대로 익는 거야.
중간에 한번 다시 타지 않게 또 더 저어주네요.
응, 응. 그래.
예, 다 됐습니다. 이제 요거를 이제 부어야죠.
여기서 바짝 놔둬야 또 이 옆으로 이사를 가지.
그래요. 잠시만요.
한 번도 안 먹어봤어. 여기 쏘면 좋지.
이걸 이제 곱게 이렇게 펴야죠.
응?
펴야지.
이렇게 해서 용기에 두 개 나왔는데 이제 이게 이제 딱 굳으면 이제 다 식혀지면은 빼서 먹겠죠. 묵은 보통 겨울에 많이 먹어요. 왜 그러냐면은 이걸 다 만든 다음에 밖에 내놓으면은 차갑지 않습니까? 그래서 금방 응고가 되는데 여름에는 그렇지 않아요. 이렇게 놔두면 한 3시간 정도 있어야 되는데 이걸 좀 빨리 드시고 싶다 그러시면요, 이렇게 용기에 얼음을 넣어서 그 안에다가 이렇게 담궈 놓으면은 한 1시간 만에 드실 수 있어요. 1시간 만에 완성된 묵입니다. 와우, 완전 탱글탱글. 자, 묵이 완성이 됐습니다. 한 2시간 정도 했더니 너무 탱글탱글하게 잘 됐어요. 탱글탱글. 이렇게. 네, 저는 이렇게 그냥 먹는 걸 좋아합니다. 고소해요. 다음 어머님 요리는 여름철 별미인 오이 노각과 호박 무침입니다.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<laughs>